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. 거제시가 추진하고 있는 목재문화체험장 공사가 중단된 채 방치되고 있습니다. 예산을 틀어쥔 경남도가 국비를 한 푼도 주지 않았기 때문인데 이를 두고 정치적 보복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어찌된 영문인지 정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삼 년 전부터 거제 자연휴양림 안에 신축 중인 목재문화체험관입니다. 올해 초부터 공사가 중단되면서 목재 곳곳이 갈라지고 곰팡이까지 피었습니다. 장마에 대비해 지붕 공사에 쓰려고 준비한 자재들은 방치돼 있습니다.
일 년 이상 방치를 하게 되면 이제 변형부터 뒤틀림, 그걸 병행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구조적으로 문제가 엄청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.
공사장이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휴양림 안에 위치해 있다 보니 장기간 방치될 경우 안전사고까지 우려되고 있습니다. 공사가 중단된 건 거제시가 지난해 경남도에 신청한 사업비 십이억 원이 지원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거제시는 올해 완공을 앞둔 상황에서 예산이 중단된 건 이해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.
이제 그 예산을 요구를 했고 그 예산 지원이 되도록 좀 뭐 부탁을 했습니다만은 어떤 도의 여건상.
그런데 같은 사업을 추진 중인 합천과 함양 등 다섯 개 시군에는 올해 삼십억 원이 넘는 예산이 지원됐습니다. 예산을 중단한 이유에 대해 경남도는 엉뚱하게도 거제시의 사업 추진 의사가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지적합니다.
예산은 투쟁이거든요. 어차피 설명을 자주 하고 어떻게 우리가 앉아서 십팔 개 시군의 전체 사정은 모르지 않습니까?
그렇죠, 그렇죠. 하지만 지역 정가에선 경남도가 예산 지원을 결정한 지난해 오월 권민호 거제시장이 도지사 출마를 선언한 데 따른 당시 홍준표 지사의 정치적 보복이란 주장도 제기합니다. 갑작스런 예산 중단에 오십억 원짜리 체험장이 자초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정영민입니다.